이사야서 육십일 장을 읽었습니다. 어, 이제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하나님의 영이 임하셨다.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하시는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걸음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 자, 성령을 우리 하나님께서 부어주셨어요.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어요. 그 부으신 이유가 뭐냐? 그 부으신 이유가에 대해서 여기에 자세하게 나타냈어요. 주, 주의 영이 왔다네. 주의 영이 내게 임하셨어요. 그렇죠? 그랬더니 에, 그래서 기름을 부었다. 예, 성령의 기름을 부었어요. 예, 기름을 부었어요. 그래서 뭐 하라고 기름을 부었죠? 예, 가난한 자에게. 그렇죠? 가난한 자에게 뭐 하라고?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고. 그렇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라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 주셨어요. 할렐루야. 예. 그 다음 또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라고, 포로된 자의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라. 예. 그들이 이제 다 놓였다. 예. 놓였다. 예. 갇힌 자, 예. 또 포로된 자, 자유한 자, 마음이 상한 자, 다 고쳤다, 고쳤다. 예. 이걸 선포하라는 거예요. 아유, 근데 지금 뭐 감옥에 있는 사람에게 와서 어, 당신 놓였습니다 하고 이게 선포하라. 예, 그러면 뭐 나와 있습니까? 나오지도 않았는데, 예, 그게 아니고 어디서, 우리는 어디서 갇혀 있었어요? 죄의 굴레 속에 갇혀 있었단 말이에요. 거기서부터 어때요? 너는 자유자가 됐다. 내 죄 사함을 받았다. 그래서 마음이 상하고 그리고 갇혀 있고, 예? 예, 고통을 당하고 포로된 그들, 이게 다 뭐예요? 죄의 포로가 됐고 죄에게 갇혀 있고, 예, 죄 때문에 마음이 상했고 여러 가지 다 상했던 그곳에서 어때요? 놓임을 받았다. 이게 너희 놓임을 받았다. 예, 우리 주님께서 대신해 주셨다. 예수님 십자가로 말미암아 다 대속하셨다. 할렐루야. 이거서 막 외치고 전하라는 거죠. 증거하라.
예, 그래서 이제는 어떤 때야? 이제는 복받을 때다. 은혜해, 은혜의 해와 하나님의 은혜가 막 지금 쏟아지고 있다. 우리 하나님이 보복하신 내 원수 대적을 갖다 물리치시고 죄악을 대적하고 사탄 마귀를 대적하시고 보복하시고, 예, 슬픈 자를 위로하고, 우리, 우리가 성령 받고 은혜 받았으면 나 혼자만 좋다고 기뻐할 게 아니라 가서 누구를 슬픈 자에게 위로를 주고, 그죠? 슬픈 자에게 화관을 씌워주고, 예, 화관을 씌워줘라. 그들의 기쁨을 주라 이거예요. 또 죄를 대신하여 기쁨의 기름으로, 슬픔을 대신하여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하여 그들의 의나무 곧 여호와께 심으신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리라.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느 제자를 그 길을 갔잖아요. 그 남에서 소경된 사람이 앉아 있었잖아요. 그때 제자들이 물어봤어요. 예? 저 사람의 저기 소경이 된 것은 부모의 죄입니까? 본인의 죄입니까? 예. 사람들이요, 지나가면서 다 저거 죄가 많아서 그래. 예, 부모가 죄가 있고 뭐 조상이 죄가 있고 아니면 또 지가 잘못했다 그랬다고 뭐 전생에 죄가 있, 이런 소리를 무수히 듣고 자라게 돼. 그래, 나는 뭐 소경으로 살 수밖에 없어. 뭐 죄인이니까. 이렇게만 듣고 있었던 그들이었을, 그런 사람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 앞을 탁 지나가시던 예수님께서 당연히 그렇게 얘기할 줄 알았는데 뭐라 그랬어요? 저는 부모의 죄도 아니고 본인의 죄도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랬다. 이 얘기를 들어서 눈이 진짜 번쩍 떠졌지. 그냥. 예. 전혀 들어보지 못했던 거. 자기는 지금까지 그런 사람들이 자꾸 얘기하니까 자기도 그냥 그런가 보다. 우리 조상이 잘못해서 그런가 보다. 그래서 뭐 눈, 이 장님으로 사는 걸 그냥 당연스럽게 생각하고 체념하고 살았어요. 그랬는데 어, 예수님께서 그에게 하, 오셔서 말씀하실 때 부모의 죄도 아니고 본인의 죄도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아, 이 얘기할 때 그 막 눈이 번쩍 떠지는 거예요. 번쩍 떠지는 거예요. 마음이 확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슬픈 슬퍼하고 있는 자기에게 화관을 씌워준 거예요. 그렇잖아요. 슬픔을 대신하여 기쁨의 이, 죄를 대신하여 기쁨의 기름으로, 슬픔을 대신하여 찬송의 옷으로, 근심을 대신하여 어, 하시, 해, 해주신다. 그러니까 막 기쁨이 즐거움이 막 속에서 폭발되는 거고, 이, 이, 이분이 도대체 누구냐. 그냥 <laughs> 눈이 활짝 떠지고, 정말 눈이 떠졌잖아. 눈이 떠졌잖아요. 예? 이렇게 해서 다 그 모든 슬픔이 변해 바꿔지는 역사, 하나님이 새 역사를 주셨거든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실망과 절망과 낙심하고 그런 사람들이 가서 하, 기쁨의 소식을 전해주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줄 때 그들이 눈이 활짝 떠지고 그 마음이 확 일어나가지고 기쁨으로 충만케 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당신이 지금 고난당한 거, 당신이 어려움을 당한 거, 슬픔을 당한 거 하나님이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것입니다. 당신은 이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하고서 전해질 때 막 그들이 기뻐가지고 그냥 확 다 일어날 거 아닙니까? 예, 그걸 하라는 거예요. 예, 우리 성령 받은 사람, 영 받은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 가서 이걸 전하라. 이 복된 소식을 전하는 자지. 그들은 오래 황폐되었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은 곧 대대 무너져 있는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나. 예, 이제 우리는 그동안 오래 황폐되었던 곳에 그때 그곳에 살던 이스라엘 민족이 예루살렘이 다 황폐되어 버렸어요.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 속에서 다 버림을 받았던 그 땅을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서 어떻게 해요? 전부 다 다시 쌓아, 다시 회복하고 무너진 것을 다시 일으키고 황폐된 것을 다시 세우고 있단 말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들의 마음이 세상의 죄악과 모든 것들을 말미암아 참 황폐되었던 우리들의 마음이 주의 영이 임하시면, 주의 영이 임하시면 그 황폐됐던 걸 다시 새롭게 만들어 하나님의 동산, 에덴의 동산으로 창조하게 되는 거예요. 만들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누가? 하나님이 만드시니까. 그래서 우리 마음이 기쁨과 즐거움과 찬송으로 가득 차게 되고, 에덴의 그냥 새소리, 물소리, 그냥 나무 바람소리 들려오듯이 우리들의 영혼이 막 새로 살아요. 우리 영혼 속에 이런 찬송의 소리가 막 가득 차고 하늘의 소리, 하나님의 소리가 가득 충만하게 되어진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이런 역사가 나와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이 임했는데 뭐 찡그러지고 찡, 우그러지고 찡그러지고 걱정 근심 혼자 다 짊어지고 있으면 그게 어떻게 하나님의 영이 임한 거예요? 이건 귀신의 영이 임한 거지. 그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이런 즐거움이 온다 이거예요. 그리고 주변의 모든 사람이 우리를 돕는 자가 되시는 거예요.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그래서 사람들이 와가지고, 제사장이 뭐예요? 제사를, 죄를 다시 대신해 드리는 거잖아요. 그들이 와서 우리에게 기도받게 기도해달라고, 어, 나를 위해서 좀 축복 좀 기도 좀 해달라고, 어, 부탁을 하잖아요. 와서 하소연하고. 그러잖아요. 아무한테는 그런 게 아니에요. 자기 마음을 통한 것을 나를 위해서 좀 기도해줘. 어, 이 문제를 놓고 어떻게 하면 좋겠지? 나 위해서 기도해줘. 사람들이 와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는다 그 말이에요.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을 제물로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임하면 이런 놀라운 축복이 이루어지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영을 거부하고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오기 싫어하니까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나타나지 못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내가 잘났다고 떠들고 있으면 하나님 영이 절대로 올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 가서 가난한 자가 뭐 겸비한 자, 마음이 가난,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접하기만 하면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게 되어져요. 내 욕심, 내 생각, 내 판단 다 버리고 주님의, 주님을 영접해 드리라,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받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예, 하나님의 백성은 절대로 손해보게 하지 않습니다. 내가 아 그래도 난 돈 떼임을 당했고 뭐 내가 무한히 손해봤고, 예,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더 끝까지 의지하면 그 하나님이 어떻게 주시냐? 다른 일을 통해서 배로 받게 해주시고 보상해 주시는, 다 보상해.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막 종살이 했잖아요. 품값도 못 받았다고 투덜투덜 대고 있어요. 예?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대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리고 나올 때가 되니까 어때요? 막 그냥 애굽 사람들 금, 보석, 막 보물 뭐 다 가지고 왔잖아요. 그게 뭐예요? 그동안 노예 생활했던 품값 못 받은 거 다 받은 거예요. 다 받았어요. 배로 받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믿는 성도들이 지금 내가 남한테 뭐 돈 떼임을 받, 받을 수도 있, 돈 떼임을 당할 수도 있고, 내 사업이 실패할 수도 있고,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실망한 거 하나님 멀리하지 말라 이거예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돼. 그러면 어때요? 하나님이 그 일을 통해서 배로 갚아주시고 몇 배로다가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뭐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면 감사해야지. 근데 감사하지 않고 옛날에 그거 떼, 떼 먹은, 떼인 거, 옛날에 실패한 거, 그것에 또 잡혀가지고 그놈 새끼, 나쁜 놈, 저놈, 저 이러고 앉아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이런 어리석음 다 버려야 돼요. 하나님께서 다 회복해 주셨으니까 우리는 무슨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용서해 주고 그들을 축복해 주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 줘야 돼요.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믿습니까? 네. 이렇게 우리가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더 갑절, 영원한 기쁨을 주셔요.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 강탈을 미워하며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요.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신다고 그랬잖아요. 다 갚아주시니까, 아, 하나님께서 우리가 미워가지고 때릴 때도 있어요. 우리가 자녀들 잘못하고 막 때릴 때가 있어요. 근데 때리고 그만둡니까? 그거 때렸을 때 그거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어때요?
어, 하나님 부어주신다니까요. 갑절로 더 주셔요. 우리 자녀들 이제 잘못해서 막 때렸어요. 그러면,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 그리고 다시는 잘, 잘하겠습니다. 그럼 때리고 나서도 그 맞은 자리에 약을 발라주고 그냥 안타까워서 안아주고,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래 앞으로 잘해. 그래 더 맛있는 것도 주고 막 돈도 주고 오히려 더 위로해 주잖아. 우리 하나님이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금 손해봤어, 어려움 당했어. 그래 하나님이 허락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이 어때요? 뭐 배로 주신대. 갑절 이 배 이상은 막 더 부어주신 나를 위로하고 나에게 기쁨을 주시고 축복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성실히 갚아주겠대요. 가, 갚아준대. 예? 이것을 그들과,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 이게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하나님의 약속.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을 당했다고 그것 때문에 이놈 저놈 그냥 죽일 놈 살릴 놈 하지 말라 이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오히려 그들을 축복하고 그들을 위로하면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 채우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성실히 그 일을 갚아주시고 영원한 언약을 삼아 주셨다고 그랬어요. 그들의 자손을 뭇나라 가운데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 알려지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자손이 번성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나를 망하게 하고 나를 상하게 한 사람들 그것에 머물러 있지 말고 다 용서하래. 다 용서. 예, 풀어주라 이거예요. 그러면 그 자손들이 내 자손이 복을 받는 거예요. 내 자손이 하나님 돌보시고 하나님 인도하심을 받고 그들이 쫙 뻗어나가서 사람들이 볼 때, 야, 저 사람은 하는 일마다 잘 되네. 하는 일마다 잘 되네. 참 복 받았네. 이렇게 하는데 어떤 사람은요, 하는 일마다 안 되는 거예요. 하는 일마다. 이거 기가 막힌 거잖아요. 이것도 하나님이 막아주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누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예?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그리고 가면 그 자손이 잘 된다고 그랬잖아요. 자손이 잘. 예. 예. 내가 못 받았으면 내 자손이라도 다 받아요. 그걸 다 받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사람들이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한다는 거예요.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을 내게 더하시며 신랑의 사모를 쓰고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얼마나 좋습니까? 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서 그 해주셨으니 어려움을 당하고 슬픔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또 우리는 그저 하나님 찬양할 것밖에 없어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 찬송을 부르게 하시기 위해서 만드셨다고 그랬잖아요. <laughs> 우리 그냥 찬송만 하는 거야. 저거 바보 아니야? 저렇게 당했는데 뭐가 저렇게 시덕거리고 <laughs> 웃고 찬송만 하고 있어. 저거 바보 아니야? 예, 좋아요. 예, 바보라고 해도 좋고 나사가 하나 빠져도 좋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합력의 선을 이루십니다. 할렐루야 하면서 그냥 아무리 쉬고 기뻐하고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으니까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힘써 행하. 이게 우리가 할 일이지. 밤낮 으듬거려가고 찡그려가지고 밤낮 불평이나 하고 원망이나 하고 저 이놈 저놈 해가며 욕이나 하고 수없이 내 마음에 가시를 잔뜩 심어놓으면 그 가시가 누구를 찌르겠어요? 결국은 나를 찌르는 거지. 나를 망하게 만드는 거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병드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내가 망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합력의 선을 이루어 주시고 이 일을 통하여 더 하나님이 나를 높여 주셔서 그래서 이걸 참 참고 견디면 자손까지 복을 주신다 했으니 이거 뭐 두 배, 세 배가 아니야. 막 갑절도 아니고 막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값이 하나님 채워주시잖아요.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그의 뿌린 것을 옴독게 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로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리라. 할렐루야. 예, 우리 하나님 공의를 좋아하시잖아요. 의를 좋아하시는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불의를 행하시겠습니까? 악을 행하시겠어요? 절대로 안 해요. 우리 하나님 공의를 좋아하시는데 공의를 이루실 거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그 자녀들을 사랑하시는데 뭐 사랑하는데 뭐 미워하고 욱박지르기만 하겠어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갖다가 아름답게 다 예, 땅이, 땅에 싹을 내며 동산에 거기 뿌린 것을 옴, 움돋게 같이 예, 그때가 되면 일어나게 돼 있어요. 이 씨앗이 땅속에 들어가면 이 땅속에 들어가서 자라려면 어때요? 그 땅에 눌리고 억눌리고 막 그냥 이, 이런 것을 통해 가지고 그 자기 또 껍질을 벗겨야 되니까 이 벗기기 위해서도 힘들고 어려운데 그걸 터트리고 그리고 나오는 거잖아요. 예? 그 나와서 자라는 거거든. 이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려움 당하고 시련 당하고 그래서 통해서 뭘 깨닫게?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만드시잖아. 더 하나님께 엎드리게 하잖아. 그것이 바로 나의 껍질을 깨뜨리는 거예요. 껍질 깨고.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건데 내가 편안하고 있어봐요. 씨가 땅에 안 떨어지고 있으면요, 백날 있어봐야 싹이 안 나. 안 나. 이게 땅에 떨어져 가지고 이리 눌리고 저리 눌리고 이리 이렇게 저기 눌리고 난 다음에 이게 터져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내가 나를 터트리고 나와야 되거든요. 예. 병아리가 나오려면 그냥 계란을 팍 깨야 되는 그 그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깨는 고통이 있어야 되는, 깨는 고통이. 오늘 우리도 말이에요. 나라고 하는 것을 그냥 팍 십자가로 깨뜨려 버리고 성령의 불로 막 꽉 찢어버리고 깨뜨려 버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거기 터치고 튀어나올 때 우리가 나오는 거거든요. 우리 하나님이 심었으니까 이제 나와야 되는 거지. 나 그 힘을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그냥 거기서 주저앉지 말고 일어나서 다시 일어나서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면 일어나지는 거지. 누워있으면 누워있는 거고 뛰려면 뛰어지는 거니까 일어나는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서 솟아나게 할 것이니까 오늘 우리는 그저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주여 믿습니다. 주께서 이루어 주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하고 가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이 말씀 의지하면서 여호와의 영이 오늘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이고 하나님 영이 내게 임하셨으니까 그 영을 붙들고 우리는 가서 열심히 주를 위해 사는 거예요. 이 공의 기쁜 소식을 전하고 모든 사람이 기쁨을 주고 슬픈 자에게 화관을 씌워주고 고통당하는 자에게 예? 예, 찬송의 옷을 입혀주고 근심 대신에 여호와를 의지하며 의의 나무 생명의 예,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일에 우리는 최선을 다 우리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 기쁨과 감, 감격의 소식을 전해서 그들을 그 속에서 갇힌 자, 눌린 자 다 일으켜 세우는 오늘 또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